네, 안녕하세요. 컴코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야생 생존기, 예, 컴코의 초보 야생 생존기 이 일차인데요. 네, 오늘은, 어, 좀 다를 거예요. 네, 제가 이제 그 전에 일 일차에서는 이제, 어, 마인크래프트 버전을 일 점 칠 점 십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어, 오늘은 이제 버킷, 어, 일단 옆에 분 게스트가 있잖아요. 네, 이분을 같이 하려고 버킷을 깔았는데 일 점 칠 점 십이 갑자기, 어, 다운이 안 돼가지고 일 점 십 점 이로 바로 교체를 했고요. 어, 오늘은 일 점 십 점 이로 바로 들어와가지고 모드가 섀도우만 깔려있고 그 스마트 무빙이 없는 점, 예, 죄송합니다. 예, 없는 점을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예, 바로 한번 녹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곱님,
안녕하세요.
일단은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컴코 유튜버 고정 멤버인 제곰입니다.
일단은 제곱님은, 어, 이제 저의, 어, 영상, 그 영상이 올라간 뒤에, 어, 왠지 뭔지 모르겠는데 제 스카이프 그 아이디 그거를, 아니 스카이프 닉네임을 어떻게 아셨는지는 모르는데 뭐 지인분이 알려줬대요. 댓글에다도 안 달고 그냥 바로 저한테 스카이프를 보내주셔가지고, 어, 바로 그냥 스카이프 받아서 했더니 이렇게 합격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막 했는데 나이도 같고, 예, 그래가지고 친구처럼 지내기도 했고요. 근데 이분은 약간 좀 근데 방송사고가 날 수도 있어요. 일단은 동생이 두 명이고 그래서 막 집안이 시끄러워가지고 방송사고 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양해를 부탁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금방 때리세요.
어,
다 부서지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많은 영상들을 이미 이, 그 뭐지?
어, 어.
이거를 이, 이 일차를 다 찍어놨어요. 근데 이제 갑자기 로컬 디스크에 제가 그게, 그게 없어져가지고, 그 디스크에 여유 공간이 없어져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그래가지고, 어, 영상을 이거를 다시 찍게 돼가지고 약간 그 일, 일 일차보다는 약간 좀 다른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응? 비가?
상자 안에 있는 아이템들도 그렇고. 예. 그래서 오늘 한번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비 오니까 일단 잠 좀 자자. 아, 친구처럼 지내기로 했고요. 예. 나이도 같고 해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 지금 잔디 대머리 만들고 있었는데.
지치지 않는 소고기. 존나 많네.
밤에만 잘 수 있다는데?
어? 지금 밤이 아니야?
밤에만 잘 수 있다는데요? 뭐죠?
아, 아침에 바로 비가 내려가지고 그런 건가? 아, 그러네, 그러네.
야, 비야 꺼져라잉!
그렇네. 뭐야, 이거.
핵주먹!
아니, 저기요.
에?
아니, 이거 계단에서 바로 나가, 나가는 데다가 이걸 해놓으면 어떡합니까?
아, 대머리 만들,
아, 아니, 저기요.
에,
일단 여러분들, 바, 비가 너무 지금 많이 와가지고, 잠시만요. 음, 비를 조금만 내리지 않도록 할게요. 음. 저기요. 이 농사, 이거는 제가 정해드릴게요.
응, 응,
어디로 할지.
응.
자, 뭐 안 없어지죠? 어, 됐다. 자, 여기서 하세요.
어, 밤 됐다.
일단 한번 잘게요, 여러분들. 배고픔이 너무 빨리 나는데? 자, 일어나주고, 님 안 자고 있죠? 자라고요.
아, 걸렸다.
자, 해주시고, 일어나 줍니다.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
일단은 님, 낫 저한테 줘보세요, 낫.
응? 갱인데.
낫이든 갱이든. 줘봐요, 저기.
<laughs>
어,
아니, 님, 요거는, 요거하고 요거는 부시지 말아요.
안 부실 건데요? 그냥 그대로 할 건데요?
자, 다시 씨앗을 어디로,
님, 흙 좀 가져와요, 흙, 흙.
응? 흙이요?
네, 상자에 아마 흙 있을걸요.
흙. <laughs>
아니, 진짜 제대로 해요. 그러면 다시 빼는 수가 있습니다. 너무 노재민 개그를 많이 하네. 자자자자자자자. 네, 지금 나는 소리처럼 저렇게 가족분들 소리가 이렇게 날 수도 있어요.
응?
막, 그, 네네네, 백삼, 백삼, 막, 막 계속 나죠?
<laughs>
네. 이런 소리는 좀 양해를 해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밟지 말라고요!
밟았어?
아, 이렇게 해주시고. 뭐야, 이거. 얘 지 혼자 그냥 되는데? 님!
안 지으니까 그렇지.
빨리 씨앗, 빨리 씨앗, 씨앗. 씨앗 주셈, 빨리. 아니면 씨앗 심던가. 빨리, 빨리, 빨리. 나, 아니, 괭이 닫아야겠다. 괭이 하나 더 만들어. 아, 빨리 철을 구해야 되는데. 세 개 만들어 주시고. 드릴게요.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제곱님 어머니 소리가 좀 많이 날 거예요. 동생들 소리도 많이 나고.
방.
빨리 빨리 가져오십시오.
아, 군대도 아니고.
예, 지금 시간이, 예? 시간이 금입니다. 시간이 금이에요. 예?
길 잃은 듯? 어, 저기 있네.
아니, 시간이 금입니다. 저기요, 빨리 오시라고요. 시간이 금이라고요.
세 개밖에 못 얻었는데. 에,
이거는 밟아줘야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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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리고 물이 필요해. 아, 양동이를 어떻게 구하지?
물, 저,
양동이를 구해야 되는데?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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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예.
자, 씨앗 이거 할 테니까 씨앗 줘봐요, 빨리.
여기 심었는데?
끝임?
아, 세 개밖에 없었어요.
님.
응,
그 곡괭이로 그, 그 뭐지, 광산에서 철 세 개만 캐요, 빨리.
응, 응, 응.
그걸로 양동이 만들어가지고 해야 되니까.
나 좋은 생각이 났는데?
뭐요?
저기다가 하면 되잖아요.
뭐요?
흙 해가지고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거, 이거 다 푸시라고요, 또?
가죠.
아, 그냥 다 푸시죠?
응, 저 철이라도 얻으러 갈게요. 저 촛, 횃불이.
님.
예.
삽 만들어요, 삽.
사,
삽 두 개 만들어서 한 개 저한테 줘봐요.
예.
이게 물이 없으니까 계속 메마르네.
<laughs> 문제야.
어, 삽이 없네.
삽.
어, 없어요.
삽을 왜 없어요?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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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가 없어요. 아, 나무 있구나. 있나?
아니, 돌로 만들면 되잖아요.
아, 아, 그러니까 나무로, 그, 막대기로 만들어야 되는데, 나무가 없어요. 아, 여기 있다.
아니, 이분이 좀 마인크래프트를 잘 못하세요. 그래가지고 좀 잘 못합니다.
아.
빨리빨리 삽 한 개 주세요. 아니, 그만 때리라고요, 진짜로.
<laughs> 어, 비 온다.
아니, 계속 때리시네. 그 밑에 때리시고.
어.
이렇게 해주시고.
밤인데? 어.
네, 이거를 흙을 캐서 물 있는 쪽으로 갖다 주도록 할게요. 찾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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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줘.
난 광산이나 가야지.
가지고 철 있으면은 철 좀 캐와요.
응, 응.
저희에겐 지금 철이 아주 그냥 막 그냥 필요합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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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를 또 이제 이렇게 해서 뿅, 응? 뿅, 뿅, 뿅.
저 컴콤님, 횃불을 안 가져.
네네네네. 횃불 가져가세요.
아, 이것만 캐고요.
알겠어요. 이렇게 해주신 뒤 이거를 다 이제 갈게요. 쓸 수 있을 때까지 다 써야 돼. 제발 이것만 다. 오케이. 오, <laughs> 다 쓰니까 없어지네. 다 하니까 없어지네. 다 하니까 없어져. 씨앗을 심을게요. 자, 뿅뿅. 어, 씨앗이 없어. 씨앗이 없어. 씨앗을 얻어와야겠구만. 아, 아. 씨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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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앗. 와우, 많다, 여기. 이걸 다 캤는데 설마 씨앗이 한 개도 나왔네. 한 개도 나왔네.
횃불 어딨죠? 어?
횃불이요? 저한테 다 있는데요?
횃불이? 어.
저한테 오세요.
님, 어딨음?
쩝쩝쩝쩝쩝쩝쩝. 로여님 어디 계시는데요?
저, 저, 여기요, 여기요.
어, 여기다. 알려.
어떻게 깨면 되죠?
응?
너무 적은가? 자, 저기 있는 씨앗을 캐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앗 좀 많이 나와라. 오케이, 와우, 와우. 이 연속으로 나와버리기. 하, 오, 세 개. 오, 여기 많이 나온다. 여기 많네, 잔디가. 여기 꿀다리네, 꿀다리. 오케이. 씨앗 여섯 개. 와, 겁나 많네, 씨앗. 씨앗, 씨앗, 씨앗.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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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앗 열 개다, 대박. 광산 가서 많이 캐오세요. 짜자짜짜짜라짜라짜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에이, 무조건 사랑이야. 음, 당신의 사랑을 나의 사랑아. 내 cute cute 사랑해야 할. 어? 씨야 씨야 씨야덥 씨야 씨야 씨야덥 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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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야덥. I want to see ya top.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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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 want to see ya top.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지금 이 영상을 어 이제 이천십육 년, 아, 이천십칠 년 어, 일월, 오늘 몇 일이죠? 일월 십칠일 날에, 일월 십칠일 지금 열 시 삼십일 분에 찍거든요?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영상 업로드는 내일 될 거예요. 편집하고 그런 거 하면은 늦게 걸리니까 영상 업로드는 만약에, 아, 아마 내일 업로드 될 겁니다. 자, 또, 자, 또. 안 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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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님?
에?
지금 밤이 다 돼가는데 안 오시나요?
저 이거 캐고
비 옵니다. 빨리 들어오시길 권장합니다.
갈게요. 이 동기까지?
아, 돌곡이 많이 따라가는
뛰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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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빨리 오세요. 어, 일어났어요.
왔는데요?
왔네요. 잡시다. 자, 잘게요. 일단은. 어, 일어나줍니다. 어이구, 아침이 됐는데도 비가 오구만. 그쳤구만. 오, 보자, 보자, 자자. 아, 그리고 여러분들, 구매문 세 명을 뽑았으니까 제가 이제 그 구매분들 이제 구하는 영상에서, 아니, 뭐가 계속 티엔티가 터지냐?
<laughs> 아, creeper, creeper.
아, 오케이. 어, 이제 구매, 구매 구하는 영상에서 제가 이제, 어, 두 분을, 두 분을 이제 뽑은다 그랬잖아요.
자, 스켈레톤.
네, 그래서 이제, 어, 이 제곱님을 한번 뽑았으니까, 이번에는 딱 이제 한 번만 더 뽑고, 이제 intro, outro를 제작해 주실 분들을, 어, 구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촉촉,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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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아, 이건 아니구나. <clears throat> 나 바본가. 자, 이걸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를 착착, 착착, 착. 음흠. 자, 이렇게 씨앗을 놔줍니다. 그리고 더 예쁘게 하기 위해서는 나무가 필요하기 때문에. 근데 저희 집에 지금 나무가 없, 없나요?
나한테 다 있네?
몇 개 있어?
이십일. 개요.
캘게요, 그냥 제가. 근데 왜 이렇게 나, 나무가 없지? 뭐야, 이거를! 내가 이렇게 해봤잖아. 음, 저기요.
네.
저기요.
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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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철은 구했습니까?
철이요? 좀 내려가고 있어요.
그래요. 동굴은 발견했어요.
아니요, 아직이요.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 마음은 같답니다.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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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잠시만요, 여러분들. 어, 뭐야, 이게. 헛! 헛! 안 돼. 헛! 탓! 아니, 아, 안 깨져! 아, 짜증나!
왜 석탄밖에 안 나오지?
아니, 철을 캐시라니까요.
다 내려가고.
석탄을 캐고 있어요. 자, 이제, 자, 지금 이제 녹화 몇 분 했냐? 어, 십구 분 했네. 이제 이십 분 했네. 자, 그러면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 지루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이제 이십 분 정도 됐으니까, 어, 이 일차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철, 철, 철!
아니, 지금 마치려고 하니까 철 나옵니까? 자, 그러면 오늘은, 네, 이 일차 생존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